여러분들 혹시 무명천 할머니를 기억하시나요? 실명 진아영 할머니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 당시 서른 살의 나이에 총격으로 턱을 맞아 무명천을 싸매고 다니셨던 분입니다. 이천사 년 구월 팔일 향년 구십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신 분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 올해로 칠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무명천 할머니와 같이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신 분들을 기리면서 제주의 아픈 역사, 제주 사삼 사건의 흔적을 만나볼 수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아.픽 삼 위, 제주 사삼 평화기념관. 제주 사삼 사건 당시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곳입니다. 무엇보다 사삼 사건의 도화선이었던 삼 일 경찰 발포 사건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아낸 곳입니다. 같은 민족끼리, 심지어 동네 주민끼리 서로를 서로가 죽여야만 했던 아픈 역사의 이야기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아.픽 이 위, 북촌 너븐숭이 사삼 기념관. 효린의 민박에서도 나왔던 곳인데요. 북촌리 주민 삼백여 명의 대학살 현장에 세워진 기념관입니다. 그들의 아픔이 고스란히 간직되어 있는 곳인데요. 오랜 세월 입에도 올리지 못했던 제주 사삼 사건을 처음으로 세상에 알린 계기가 된 현기영 작가의 숭이 삼촌 책이 이 기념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봐야겠죠. 제.아.픽 일 위, 북촌 사삼길. 희생된 사람들을 표현한 쓰러진 비석들, 더욱더 마음을 아프게 하는 곳입니다. 지금은 아담한 초등학교지만 북촌 주민 참사의 현장이 되었던 곳입니다. 희생자가 가장 많이 발생했던 당팥, 마음이 가장 무거운 길입니다. 길가 곳곳에 세워진 비석에는 당시의 상황을 생생하게 증언해주는 총탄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사월 삼일 오늘입니다. 해방 이후 대한민국 정부 수립 과정에서 발생했던 참혹하고 비극적인 우리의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희생자를 숭고하게 기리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